안녕하세요. 부상 예방과 운동 후 회복에 도움을 주는 리햅쌤입니다. 오늘 리햅쌤의 영상은 제가 생각했을 때 준비운동은 꼭 필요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드릴 수 있는 준비운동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준비운동에 관한 문헌들과 논문들을 찾아봤는데요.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준비운동이 시작됨에 따라서 체온이 상승하고 이는 선수들의 경기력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다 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는 준비운동은 선수들의 경기력을 향상시켜 준다는 방향으로 초점을 둘 수 있다라고 프랭크와 쉘록이라는 학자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면 휴식 후에 즉시 운동에 들어가면 본래의 제 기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으므로 준비운동이 필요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생리학적인 현상으로 봤을 때 높은 효율성을 보일 수 있는 상태까지 이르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준비운동의 형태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정도의 형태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특수준비운동, 두 번째는 기본적인 준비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특수준비운동을 설명해 드리면 특수준비운동이란 종목별 경기를 실행하는 운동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수영선수들이 하는 특수준비운동은 수영선수들이 할 수 있는 동작들, 수영 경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동작들, 수영을 하기 위해 동원되는 근육들을 준비 운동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투포환 선수라고 하면 투포환 동작을 하기 위한 근육들과 관절들, 기관들을 사용하면서 준비 운동을 해주는 것들을 특수한 준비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수 준비 운동은 호흡순환계의 기능을 항진시키고 대사를 촉진시켜 본 운동 초기에 산소 결핍을 보다 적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본 운동에 있어서 경기를 하는 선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카프리치라는 학자는 주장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일반적인 준비운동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준비운동입니다. 신체의 기관이나 조직, 계통 등을 빠르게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신체 체온을 높이고 본운동 전에 운동 예방, 운동 부상을 예방할 수 있는 동작과 체온을 올릴 수 있는 동작들이 기본적인 준비운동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적인 준비운동의 목적은 대사 수준을 빠르게 높여놓는, 대사 수준을 미리 높여주는 것이 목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운동의 목적은 이처럼 근육이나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체온을 상승시키고 호흡을 충분히 혈류순환을 통해서 충분한 호흡을 통한 혈류순환을 증진시켜서 신체가 준비되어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을 준비운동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충분한 준비운동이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충분한 대답이 되었나요? 아니라면 다시 한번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준비운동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준비운동은 본운동 전에 더욱 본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드는 준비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육과 신체의 온도를 높여서 부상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본운동을 하기 전에 더욱더 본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준비운동과 스트레칭을 혼동하게 돼서 생기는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엄밀히 따지면 스트레칭은 본운동에 가까운 운동입니다. 오히려 준비운동 없이 스트레칭을 하면 부상을 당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스트레칭과 부상에 관련된 내용들은 첨부 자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결론들을 통해서 스트레칭은 준비 운동을 충분히 실시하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체온이 상승돼서 몸에서 땀이 날 정도의 기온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겨울철과 여름철의 시간적인 차이나 강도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대략적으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의 형태를 둔 준비 운동을 하고 체온이 상승되고 땀이 났을 때 그 이후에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스트레칭을 충분히 준비 운동을 하고 난 후에 스트레칭을 해주셔야지 이 차적인 부상과 스포츠 상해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준비 운동의 예로 제자리 걷기나 줄넘기, 가벼운 조깅, 팔 벌려뛰기 등을 예로 들 수 있고요. 준비 운동 후에 그리고 준비 운동 전에 할 수 있는 동작으로는 가볍게 손목 발목 돌리기, 손바닥 비비기 아니면 손 털기 같은 맨손 체조 형태의 준비 운동 전의 동작들을 볼 수 있고요. 준비 운동 후에는 심장에서 최대한 멀리 있는 손끝, 발끝과 같은 말단신경, 말초신경 주변에 있는 관절과 근육들을 먼저 풀어주는 동작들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한 예를 들면 손목 돌리기, 손가락 굽혔다 펴기, 손바닥 비비기 등 가벼운 동작들로 관절과 근육들의 긴장을 풀어주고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준 다음에 아래쪽부터 발바닥과 종아리, 무릎, 허벅지, 고관절, 등, 허리 등 순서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순서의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동작과 맨손 체조를 해주시는 동작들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모든 운동이 끝나고 나서 준비 운동과 본 운동이 끝나고 나서 마무리 운동으로 하는 동작들은 쿨 다운을 통한 충분한 체온을 천천히 떨어뜨리면서 심박수와 체온이 어느 정도 떨어질 때 실시하는 마무리 동작들인데요. 자, 이 동작들은 준비 운동에서 했던 동작들과 스트레칭의 반대로 몸에서 가까운, 심장에서 가까운 순서, 목과 어깨, 등, 허리, 팔 순서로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순서로 마무리 운동을 해주시면 운동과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충분한 준비 운동이 운동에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두 번째 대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답은 준비 운동은 충분한 본인의 몸을 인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준비 운동으로 현재 본인의 몸 상태에 대한 충분한 인지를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워밍업을 통해서 충분히 몸이 워밍업 됐다면 각 관절 부위나 각 근육 부위의 몸 상태나 현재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는 데 준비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원활한 운동 수행을 위해서 준비 운동은 근육에 산소를 공급하고 근육의 활성도를 높여주는 방법으로 자신의 운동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하는 과정으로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자, 독일의 생리학자 준츠는 체온이 상승하면 화학적 변화가 빨라지고 신경이나 근육의 활성도가 빨라지면서 운동의 스피드가 빨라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처럼 운동을 할 때 준비 운동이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면 준비 운동에 대한 생각들이 조금씩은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운동 전에 부상 예방과 효율적인 운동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준비 운동에 하는 목적과 준비 운동의 형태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체성분 분석과 운동 처방에 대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이 뜨면 알람을 꼭 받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상 예방과 운동 후 회복에 도움이 되는 리햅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